자, 기계에서 전원 케이블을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흡기 쪽에 클램프를 풀고 흡기 배관을 탈거해서 장비에서 제공된 어댑터를 연결 후 클램프를 다시 체결합니다. 어댑터는 클램프 구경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비에서 나오는 가스 연결 호스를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서 체결해 줍니다. 그리고 장비로 다시 와서 파워 스위치를 on 합니다. 그리고 메인 엘시디에 화면이 돌아오면 차량 엔진 용량에 맞게 다이얼 볼륨으로 용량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차로 가서 시동을 켜고 와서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엔진 연소실 카본 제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거 중에 녹색 불이 점등되면 제거를 시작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과 같이 카 진행 상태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동으로 클리닝이 종료되면 완료에 불이 들어오고 부저가 울리면 클리닝 종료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